Welcome to my playground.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언제까지라도 같은 곳을 바라봐. 이와 같이 들어. 헤라의 보이는 라디오. 자켓 촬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음. 자켓 촬영과 동시에 사실 저희가 크루 비디오도 동시에 찍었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와우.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아, 저는 그게 생각나요. 자켓 촬영 때 저희 그 놀이동산 거기에서 대기실에서 그 뭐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두더지.
두더지 게임 하잖아요. 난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네, 그 순발력으로 이렇게 두더지 딱 불빛 나는 거 누르는 게임이 있는데,
맞아요.
해찬이가 제일 잘했.
네, 일 등이 저였습니다.
음.
아, 뭐 역시나 뭐 그냥 전혀 의심, 어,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주실래요, 다들? <laughs> 무섭거든요. <laughs>
그건 좀 잘하시지 그러셨어요.
네, 아, 뭐 그냥 뭐 역시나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제가 일 등을 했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당연한 거잖아요, 다들.
아, 네. 이 얘기는 얼른 넘어가죠.
네, 넘어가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 그래서 그 놀이동산에서 또 우리가 또 우리의 벤츠를 한번 몰았잖아요.
아,
앞에 일 번, 이 번, 삼 번
네.
아, 범퍼카.
그게 무슨 카라고 해야 하죠? 범퍼카.
범퍼카를 이제 어, 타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사실 런진이를 다 같이 이제 몰이를 했죠.
범퍼카.
또 몰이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못했어요. 우리가 몰이를 다섯 명이 힘을 모아서 예, 그랬는데
우리? 아, 그랬었어? 전혀 몰랐지.
나도 전혀 몰랐는데.
네.
나도
아니 우리가
그리고
전혀 몰랐는데.
운전을 못해.
그러니까 해찬 너 생각이었어.
네, 이것이 저희 NCT DREAM의 팀워크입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바이킹을 탔잖아요.
맞아요.
기성아.
지성이를 억지로 끌고 올라가서 바이킹에 태웠는데 중도 포기했죠.
네. 아, 저는 또 지성이가 거기서 순수한 척, 뭐 겁 많은 척 이렇게 연기하고 있길래 지성이가
아,
아니야, 아니 무서워할 수도 있지.
그 뒤에 마음 런지야 끝까지 들어봐.
왜 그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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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그렇게 연기를 하고 있길래 아, 속마음은 타고 싶어 할까봐 제가 억지로 이렇게 끌고 탔는데
어, 미안해. <laughs> 아,
심장이 나올 뻔했대요.
아주 그냥 얘기를.
진심이었네요.
자 입으로 나올 뻔했어요.
우리 지성이 진심으로 무서워하는 거였어요.
아 왜냐면 그 해주는 아저씨 분이 제가 진짜 너무 너무 높아가지고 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더 올라갈까요?
네.
하는 거예요. 그때 약간 진짜 약간 탁 탁 됐죠.
네. 그러니까 저는 바이킹을 참 많이 타봤는데 그렇게 낮게 올라간 바이킹
그니까
와, 맞아요.
처음 타봤어요.
거의 거의 이거였어.
진짜요?
거의 약간 엄마가 애기 자 재우듯이
거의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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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예.
자자 자자.
그냥 그 의자 있잖아요, 이거 덜렁 하는. 그냥 그거 타는 느낌이었는데
아, 저 그, 그 정도.
그 급이었다고요?
어.
지성이 혼자
어.
잠깐,
왜 내려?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자리 자리 위치가 웃긴 게 우린 다 끝에
아,
다 끝에
다 탔는데 지성이 중간 혼자 그리고 혼자 뻘쭘한 거 철로 옆에 두고.
중간 혼자서 음, 제가 봤을 때 엔시티 내에서 놀이기구 못타는 탑투가 이마크 박지성이에요.
아 진짜. 어 진짜요?
왜 왜?
아.
아,
어 다행히
이야.
이마크도 진짜 못타요.
아, 그런가?
다행히 일 인자 아니네요. 다행이다.
그래서 이 두 명이 나중에 놀이공원 데리고 가면 돈 아까우니까 데리고 가지 마세요.
그래.
머리 머리 제일 큰 두 명이네.
네, 얘기를.
진짜 못 논다고.
야야야야 넘어가 그건.
네, 진짜 진짜 못 타요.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
그래서 머리 크면 거 맞는 걸로.
야야야야야야.
사랑은 또다시 찍을 때 실제로 저희가 움직이는 버스에서 찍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버스를 빌려서 예쁘게 꾸며놓은 다음에 저희가 연기를 하면 버스가 실제로 움직였는데 사실 중심이 안 잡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게 가면서는 어떠셨나요, 다들?
약간 그런 자연스러운 멋을 추구했죠 저희는. 그러니까 흔들리면서 그게 약간 리듬인 척 그걸 맞아요.
음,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무엇보다도
솔직히 그 정도 안 흘렸잖아.
음, 맞아요.
진짜 천천히 갔잖아.
맞아요.
그 버스 안에 먹을 게 진짜 많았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 먹을 수 없어.
그 뭐
네.
막 피자도 있었는데
그게 아마 한 네 시간은 그렇게 열려 있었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피자도 막 누군가 밟고 지나가고.
막, 막 조명도 진짜 예뻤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굉장히 더웠었어.
맞아요.
<laughs> 결론은 다.
결혼.
자, 긍정적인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맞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뭐 다시 또 그 크루 비디오로 또 넘어가자면 그 콰이어트 다운 때 네네네.
맞아요. 아, 갑자기 글로 넘어가나요? 네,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어쨌든 간에 그 작사를 했지만
어.
네, 살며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것도 되게 좋았지만 네, 살며시 지금 갑자기 반전이 되긴 했는데 보세요.
네,
봐봐요.
<laughs> 뭐, 뭘 봐요?
내가 콰이어트 다운 때 콰이어트 다운 때 마지막에 쉬 하면서 딱 끝나잖아요.
드릴게요.
네.
그때 제가 무슨 동작을 했었죠? 찍을 때?
왜? 왜? 왜?
그게 안 나온 게 참, 참 다행이라 생각했어요 저는.
이거 꿍.
아니, 약간
아!
사실 정확히 보여드리자면 저희가 안무 중간에 한 번은 쿵, 아 뭐지? 원, 투, 쓰리, 포가 하나 있고 원, 투, 쓰리, 포가
Two, three, two.
맞아 맞아.
있는데 재민이가 그거를 헷갈려서 정말 전혀 다른 어, 위치에 있는 그 안무를 <laughs> 틀려줘가지고 엔딩을 또 한 번 찍었던 아주 네
아, 그 영상을 한번 공개해드리고 싶다.
아 진짜 웃겼는데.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laughs> 진짜 웃겼어요.
아, 맞다.
웃겼는데.
자, 이번에 대망의 뮤직비디오 얘기를 해봐야 하는데 저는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생각하면 사실 딱 한 명이 떠올라요. 마크 형이 실제로 응원을 와줬습니다 이번에.
그쵸.
네,
맞아.
드디어.
네, 마크 형이 기다리고 했는데 다행히 시간이 딱 맞아서 그래서 와가지고 밥 먹으러 왔다고 빨리 끝내고 밥 먹자고.
제일 아니 제일 웃긴 게 제일 웃긴 게 모자 쓰고 안경 끼고 마스크 끼니까 우리 앞에서 붐 추는 거. 그래서 아 어떤 스텝이 붐 그렇게 잘 추지? <laughs>
<laughs> 아니 진짜로 실제로 모자 쓰고 이 안경, 마크 형 뿔테 안경 쓰고 저는 다른 거 하고 있다가 누가 춤추고 있길래 봤는데 모르는 사람이 춤추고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그래서 어떤 스텝 형
약간 깜짝 놀랐어.
뭐야, 뭐 누구야?
붐 그렇게 잘 추?
<laughs> 누구야 하고 봤는데 마크 형이었던 거죠.
맞아. 네.
다 마스크를 끼고 계셔서 누가 누군지 몰랐었어.
굉장히 반갑고 그래도 와서 추러스도 사주고.
맞아.
맞아.
음료수랑 컵.
맞아.
줄었어.
도영이 형도.
입으로 마크 형 다른 데 있을 때 우리 요드림 마크 형 빼고 하는 거지.
네, 네, 일부러 마크 형
맞아 맞아.
아,
저기 멀리서 보고 있을 때 얘들아 요드림 하자 요드림 하자 해가지고 했는데 이 여섯 명의 모습 이번 라이딩까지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요.
아 맞아.
앞으로 저희 일곱 명 NCT DREAM 다시 돌아오는 일곱 명의
그날까지.
그날까지.
NCT 드림의 그날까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까지.